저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찍고 있어요 지금.
아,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연예인 같아요.
<laughs> 무슨 연예인?
유튜브로 많이 뵀는데 반갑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늦어가지고.
아니, 아니. <laughs> 찍고 있는 거야?
찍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색하네요. 저도
굉장히 어색해요, 지금. 남자 둘이서 지금 뭐 남사스럽게.
예, 좀 가까이 앉을까요?
<laughs>
그래도 좀 편안하게.
누가 보면 커플인 줄 안다니까, 이거.
예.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
가방 안에 있는, 예, 말씀드렸네?
어. 아니, 안 들었어요.
안 드렸죠?
예.
가방 안에 있는 물건을 말씀드렸나?
음. 아.
안 드렸죠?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laughs> 제가 지금 약속을 이 사람들이랑 잡다 보니까, 예, 좀 뭐 이상한 거 들어있지 않아요?
처음 듣는 거야, 처음 듣는 거야.
뭐 이상한 거 나오면 또 제가 또 아도 오늘 빼셨구나.
야동 이런 건 오늘 뺐고. <laughs>
그래서 한번 물건을 한번 보면서 하나하나 보면서 어떤 물건을 호민님은 사용하시는지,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 저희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으니까 저희 박호민님이라고 일본 관련 영상을 엄청나게 막 만들고 계시는 유튜브에서 막 구독자도 10,000명이 넘죠.
아, 그런 거 딱 좋네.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이제 이렇게 만만.
어마어마한 채널이죠.
<laughs> 어마어마하지 않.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영광입니다. 같이 찍어주셔서 영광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같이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채널도 가서 한번 구독도 한번 해보시고, 여러 가지 일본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한번 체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가방을 갖고 오셨네요.
네, 가방.
역시 우리 또 그래요.
일단 가방부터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게 지금 교토에서 산 가방이에요.
예. 이번에 가서
아니, 저번, 작년? 예? 몇 년 전에 간 것 같은데.
몇 년 전에 꽤 오랫동안 사용하고 계시는 교토에서 구입을 하셨구나.
교토에서 산 가방이고, 아, 내용물을 본다. 좀 더 좀 예쁜 걸 가져올 걸 그랬다. <laughs> 말씀드릴까 말까 하다가 그죠, 그죠, 그죠.
또 말씀드리면 너무 또 자연스럽지가 않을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더 이상할 수가 일단 오늘은 별로 없고, 일단 지갑. 지갑은 뭐 넘어가고요.
지갑을 또 우리가 얼마 정도 갖고 다니시는지 재력이 궁금하긴 한데 <laughs> 돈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 <laughs> 돈은 오늘 안 갖고, 별로 안 갖고, 왜냐면 카드를 쓰니까.
카드가 어마어마하게 많네. 카드가 엄청나게 많아.
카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저번에 일본에서 쓰다 일본 돈이랑 한국 돈 얼마 없어 진짜.
예. 일본 돈 갖고 다니시는구나.
현금으로 안 갖고 다니니까. 그 다음에 일본에서 샀던 돈이 들어온다는 그런 부적 같은 거 <laughs> 이거 넣고 있어요.
카드로 보통 쓰시니까. 부적 같은 거, 부적 같은 거. 그러니까 돈을 이렇게 많이 버시는구나.
아니, <laughs> 그런 정도입니다.
아, 역시.
예, 그냥 녹색 지갑.
예, 이쁘네요. 녹색 지갑. 장지갑이네요.
예, 저는 장지갑을 쓰고 있어요. 몇 년 전부터 계속.
자꾸 접히면 또 돈이.
돈을 소중하게 다뤄야 돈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책도 있었어요. 장지갑에 관한 책.
예, 장지갑을 관한 책.
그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셀카봉.
셀카봉.
셀카봉 언제든지 셀카를 찍을 수 있도록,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그죠? 언제든 찍을 수 있도록 돼 있고, 그 다음에 소니 액션캠 아시나 모르겠다.
아, 액션캠. 동영상에서 뵀어요. 그때 그 쓰시는 카메라 소개 한번 하셨잖아요.
제가 자주 쓰는 거
그죠?
어떻게 보여드리나?
네, 소니 액션캠.
이거
이것도 좀 버전이 계속 나오나요? 제가 이렇게 생긴,
최근 걸로 더 나온 것 같아요. 이 뒤에 모델로.
고프로랑 비교했을 때,
고프로를 써본 적은 없지만은 고프로를 쓰고 있는 친구도 있는데 보면은 글쎄요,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네. 비슷비슷해요.
방수도 되고.
방수되고 케이스를 끼워야 되죠.
고프로는 그거 껴야지 방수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케이스 없이도 방수까지는 아니고 그냥 비 오는 정도?
예, 케이스 없이도 바로
가볍게 비 오는 정도는 그냥 쓸 수 있는, 생활 방수 정도는 쓸 수 있는.
가볍게 생활 방수 정도.
그 다음에 고릴라.
아, 고릴라. 저도 지금 고릴라가 요즘에 참, 아니 조금 다르게 생겼네요.
네, 일본에서 요번에 또 저번에 쓰던 게 망가져가지고 하나 샀는데 정말 싸구려라 가지고 <laughs> 좀 저렴한, 엄청나게 저렴했던, 몇백 엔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예. 아, 이거는 조금 저렴한 제품. 아, 다이소 뭐 이런 데서. 그래도 이것도 약간 다리가 다르네. 이렇게 구슬구슬구슬이 아니고
다리가 굉장히 좀 기분 나쁜 <laughs> 벌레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그냥 가격이 좀 싸서 샀어요.
또, 예, 뭐 <laughs> 그러네요. 저렴해서 사셨구나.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액션캠을 여기다 올리셔가지고, 폰도 올릴 수도 있고, 그죠?
요번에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쓰죠. 폰도 올릴 수 있고, 폰을 잡는 건 오늘 안 갖고 왔는데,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이제 외출할 때 주로 쓰는 카메라.
아, 캠코더. 소니 캠코더.
이게 좋은 점이, 그러니까 걸어다니면서 뭐랄까 손떨림 방지라고 해야 되나?
컴팩트하네. 예. 손떨방.
그게 굉장히 손떨방, 그게 굉장히 좋아요, 기능이.
손떨림 방지. 손떨방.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걸으면서 찍을 때는 가능하면 이걸로 찍고 있어요.
많이 안 흔들리죠. 아,
밖에서 찍을 때는 막 흔들리니까.
그렇죠, 그렇죠.
제가 유튜브 영상 보면서 가장 싫어하는 게 막 흔들리면서 얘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흔들리는 거. 막 토하니까 갑자기 보다 막 토 나오고 막 이러니까.
막 토하니까. 볼 때도 막 차에서 보잖아요, 요즘에 버스 타고 막 이럴 때.
아, 그렇죠. 버스에서 많이 보죠.
그거 보는 것도 피곤한데 거기서 또 흔들리면은 막 엄청 막, 그죠, 막 토할 것 같으니까.
차가 흔들리는데 이것도 흔들려 버리니까 두 번 흔들리게 되는 거니까.
<laughs> 그래서 웬만하면 안 흔들리도록 저는 하고 있어요.
아, 배려하시는, 그 보시는 분들을 배려하는
그 다음에는 뭐 이어폰이랑 마지막 뭐 이거
이어폰, 이어팟. 이것은
배터리, 보조 배터리.
배터리, 보조 배터리, 보배를 또 두 개네요.
이거 전에 창의 콘서트라는데 여기 나가가지고 영상에서 크리에이터로 선발된 적이 있어요.
역시 이 구독자 10,000명의 유튜버는 다르네요. 크리에이터로 선발이 되셔가지고, 야, 아이폰 쓸 수 있는 라이트닝하고 마이크로 USB 같이 될 수 있는.
<laughs> 그때 받은 거. 이게 아이폰 쓸 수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이거 같이 돼 있는 거 두 개 동시에 충전도 돼요.
동시에 충전도 돼요. 그런 걸 받으셨구나 또.
그 다음에 없어요 이제.
역시 다르십니다.
배터리 정도? 카메라 배터리를, 보조 배터리를 몇 가지 가지고 있는 정도.
추가 배터리 정도. 오, 배터리가 많으시네. 아, 얘는 소용량이고 얘는 대용량이네요.
이게 이거고, 이것이
아, 이렇게
이상입니다.
항상 준비된 유튜버 역시.
<laughs> 근데 오늘은 특별히 찍지 않아요. <laughs> 항상 들고는 다녀요.
그러니까요. 항상 들고는 다니면서, 아, 언제 뭘 찍을지 모르니까.
최소 이거는 들고 다녀요. 그래야지 언제 뭘 찍을지 모르니까.
아, 그래서 여행을 다니시면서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